다시 이거. 딜만 안 나줬어. 옥탑방 여자친구예요, 전부. 근데 한, 한 친구는 너무, <laughs> 너무 허름한 데에 살아. 발 디딜 곳도 없는 데에 살아요, 한, 한 친구는. 한 친구는 진짜 집이 너무 기... <laughs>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 발 디딜 곳도 없어요. 약간 뼈만 앙상해, 앙상하게 남는 그런 건물에 살고 있더라고요. 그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그쵸. 이 세계에서는 음, 문어발이지. 아, 이런 진짜 이거 맛만 보려고 했는데 일 스테이지 뇌절하면 안 돼. 근데 언너프 하면은 솔직히 좀 쫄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구간. <laughs> 나 여기 좀 쫄게 돼. <laughs> 언너프로 하면. 달라진 거 없는데 그 심적으로 압박되는 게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삥나지? 맹세했다고요? 잘하셨습니다. 가치가 없어요. 아이고. 의도한 건 아니지만 떨어졌네. 좋았단. 그러니까 새가 처음에 삼 스테이지에 있잖아. 아, 나 진짜. <laughs> 아, 맛만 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 풀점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디더라, 이게? 우리 새 친구는 뭐가 그리 야무진지 세 번을 갖다 대도 들어가게 못 해주네. 근데 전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왜 이해가 안 가냐면 지금 <laughs> 제가 저 좁은 통로로 갖다 댔잖아요. 근데 어떻게 탈출했어? 빠져나갈 곳이 어딨다고? <laughs> 그냥 저기서 바로 목덜미 잡고 너 일로 와 하고 <laughs> 끌고 가면 된 거 아니야? 난 이게 이해가 안 가. 어떻게 탈출했어?
난 진짜 저 이, 이거 자체가 조금 레벨 디자인도 개연성이 많이 어거지로 무너졌지만 이것도 한옥지하네. 아, 맞네. 손 안, <laughs> 손 안 쓰네 얘. 맞다 맞다. 장갑은 왜 낀 거야? 이게 그거잖아. 그러니까 저 위에서 가야 되는 거죠? 저 맨 꼭대기에서. 여기서 가야 되는 거지? 오씨. 아이씨. 좋았단. 여기랑 이제 어디지? 아, 저기구나. 일로 와봐. 맛만 볼 거예요. <laughs> 잠깐. 저 사 스테이지 올라왔다고 막 깬다는 그런 거 아니에요? 맛만 볼 거예요. 맛만 보겠습니다. 맛만. 또 사 스테이지 있나? 없네. 아이씨. 코 간지러. 비염 때문에. 아, 이런 젠장. <laughs> 눌러 세게. 짠. 아, 좋았습니다.
아, 맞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억지 구간이다. 맞다. 아, 이거 좀 앞으로 가야 돼. 프레임, 이거 차징은 맞았을 텐데 앞으로 안 갔다. 여기서부터 억지야. 아, 이걸 어떻게. <laughs> 이거 개억지잖아, 여기서부터. <laughs> 좀 살살 뛰었어야 돼. 아니, 저건 안, 아니, 시각적으로 안 보여. 이거는 금방 가능한데. 오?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풀점 아니었어. 아, 맞다. 여기 창자 구간에 하나 있잖아. 일단 이거 후딱 하고 싶으니까 풀점 쓸게요. 안전하게. 창자 구간에 하나 있잖아. 맞아. 에비! 아, 박았다. 이거 바, 이거 딱 떼자마자 느꼈어. 실수했다고. <laughs> 실수했다고 떼자마자 느꼈다. 이게 아래 있죠? 아래. 어떻게 떨어지지? 깔끔하게? 아, 그냥 저기로 가면 되겠다. 와우, 와우. 아찔했다. 이거 한 번만 조금이라도 셌으면은 그냥 갔다. 새로 아무것도 안 줘요. 자기 만족. 아, 개 같다, 이거.
<laughs> 와우. 와우. 어, 저도 순간, 아니, 저때 숨이 안 쉬어지네. 턱 막혀가지고. 아, 아, 아! 잠깐만, 맞다. 이거 그거잖아. 야, 조심해야 돼. 이거 너프랑 다르다. 너프랑 다르다, 이거. 너프랑 다르다. 너프랑 다르다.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픽스 잘 봐야 돼. 조심, 조심. 조금만 더. 그렇디. <laughs> 아, 이거 집중해야 돼. 아, 어떻게 떨어지지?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야, 오야, 감사합니다. 에비. 끝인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끝났나 보다. 팔 스테이지는 없지 않았나요? 아예? 거기는 딱히 숨겨놓을 만한 데가 있나? 근데 이거 언너프예요.
아, 진짜요? 강 이집트 갔어요? <laughs> 더울 텐데. 아, 그래요? 집중 좀 할게요, 여기서. 여기 왜 축구염이 도는 거야? 이 환술에서 멈, 깨어나야 돼. 깨어나야 돼, 이제. <laughs> 너 여기 이제 한 번에 올라가잖아. 크게 다른 거 없어. 쫄지 마. 너도 <laughs> 쫄지 마. 쫄지 마. <laughs> 쫄지 마, 쫄지 마. 좀 쫄았어요, 저. 겁먹지 마, 겁먹지 마. 호잇! 이제 이거를 그거 한 번에 가야 된다 이거죠? 웬만하면 좌다. 아, 이건 괜찮아. 이건 그냥 갈 수 있잖아. 아, 맞다. 그루트. 아니야, 일단 올라갔어. 그럼 집중 좀 할게요. 잠깐, 저거는 뭐냐? 이거는 그냥 한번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거 한번 떨어지라는 거잖아. 아닌가? 이건 무조건 한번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한번 정상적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걸로 아는데? 다행이다.
피발판 중요해. 이건 뭐 다른가? 마지막 세죠? <laughs> 야발. 아. 와우! 지지. <laughs> 와, 지지였습니다. <laughs> 지지. 아. 아, 오류 안 나서 다행이다. 조금 조마조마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아까 방금 공조 가면서도 그 짧은 찰나에, 이거 버그 엔딩 나면 어쩌지? 이 생각했었어요. 이거 버그 엔딩 나면 어쩌지? 이제 한 번 했으니까, 하늘이 두 쪽 나면, 방송하고 있을 때 어떤 괴한이 들어와서 제 눈에 흙을 뿌리면, 죽었다 깨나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도록 할게요. 하, 좋았네. 그럼, <laughs> 맞네. 아니, 아니, 자꾸, 아니, 한 시간 미만까지는 싱글벙글 하고 해가지고. 아, 좋았습니다. 오류 안 나서 다행이다. 그게 진짜 다행이다. 맞아요. 그게 갑자기 좀 오졌어요. 아니, 그, 그 구간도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오 스테이지에서 삼 스테이지 넘어 그, 거기 연결되는 부분. 오 스테이지, 삼 스테이지 연결되는 부분이 아예 안 보이니까 그거는, 그것도 사실상 모르면 떨어져야지 인 거다 보니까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아니요, 스펠렁키는 오늘은 안 하려고. <laughs> 어제 진짜 감정 소모가 너무 컸어가지고 천천히 하려고요, 천천히. 스펠투는 만약에 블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천천히 하면 블프 할인 때 좀 할만한 거 나온다? 그럼 살짝 미뤄두고, 아 그런 식으로. 이제요? 그러게요.